안녕하세요. <뇨녀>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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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shoe elis> <Explorer> 생각 없이 켰어요. 아, 와버렸어요몰렀어요 이거 혼날 수도 있어요. 그냥 켜버렸다. 네. 아 일단 켰다. 일단 켰다. <웃음> 장난이고. <웃음> 장난이고. 저는, 저는요. 제가 플리가 보고 싶어서 켰습니다. 저든데? 저는요. 네. 저희 플레이브가 플리가 보고 싶어서 켰습니다. 네. 네. 나이스. 아, 보고 싶었습니다. 먹어보고, 밥도 먹었습니다. 저희. 하트. 저희 단백질 먹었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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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 누를 수 있는. 아주 고급 단백질로. 하트 눌러. 하트. 나 누르고 있어. 오케이. 어, 나도 나도 같은데. 엄청 아 많이 나와. 자또 이렇게 가을이 오고 있잖아요. 가을이 음... 왔죠? 왔죠. 네. 지금 겨울이에요? 아, 겨울이에요? 지금 아, 진짜? <laughs> 진짜 추워요 진짜요? <laughs> 근데 제 옆에 그 나시 입고 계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? 아또 엄마 혼나겠네. 진짜. 자 은행이 또 떨어지고 있는데 네. 자 노아 씨. 자 은행 장고 주거래. <laughs> 주거래기자. <laughs> <주거래에 웃음> 자, 이거만 솔직하게, 저희가 지금 통계를 내고 있어서요. 지금 현재 시점으로 예, 예. 500만 업다운. <laughs> 아! 업이지 아! 어, <laughs> 어, 다운이지. 누가, 누가. 네? 누가. 고인이요. <laughs> 자! 고인이요 자, 한비씨! 정말 솔직하게 말씀해 아니, 주셔야 돼요. 그게, 우리가 지금 통계를 내고 있어요. 예. 아. 예. 지출이 많아지셨는지 지출이 많아지셨요 예예. 아 예. 요새 지출할 시간이 없어서. 이자가 예. 아, 아, 붙었나요? 이자가 들어오더라고요. 예. 아 <laughs> 이자가 들어왔다. 아1이0 지원. 그래서 저희가 지출할 시간이 없긴 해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. 저희 사실 뭐 정말 요새 네. 연습이 바쁘고 네. 저희 여러 가지로 정말 많은 준비를 하고 네. 있기, 네. 있기 네. 때문에. 내가 한 어. 50